유노의 토요일입니다. 어김없이 윤호는 로또 이 등, 로또 이 등 당첨되기 위해서 어, 로또 이 등 당첨자가 가장 그렇게 많이 나왔다는 로또 명당, 복권 명당짜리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여기 문손잡이가 하나 있습니다. 로또 당첨자가 가장 많았다는 곳입니다. 그러면서도 셀 수 없이 바람이 불거나 비가 내려도 문을 열고 들어갔었었는데요. 벌써 십육 년째 로또를 하고 있습니다. 로또 일 등 당첨, 이 등 당첨, 우주의 끝과 끝 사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인생에 백팔십 도 바꿔줄 마지막 희망 장소이기도 하고요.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 그런데도 아쉽게도 낙첨입니다. 이 말만은 진짜 이제 그만 듣고 싶어졌습니다. 오히려 축하합니다. 로또 일 등 당첨입니다. 축하합니다. 로또 이 등 당첨입니다. 라는 말을 이제는 제발 듣고 싶은 날이기도 하고요. 어, 오늘 참고로 이 로또방에 오늘은 가지를 못합니다. 왜냐고요? 오늘 그 집에 딸 되는 사람 가족 중에 한 분이 어, 시, 뭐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부터 어, 에이포 용지 대잡으로 빨갛게 또 검게 글을 써놨더라고요. 명시해놨더라고요. 자기 집에 큰 경조사가 있어서 아마 이날 문을 못 열 것 같다고 양해의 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그래서 어느 한 중간쯤 됐을 때 이렇게 로또를 또 샀지 말입니다. 하나는 제구백삼십사 회차 지난주 로또가 들어있고요. 또 하나는 제구백삼십오 회차 로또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최근에 제가 동네 씨유 갔다가 로또 제구백삼십사 회차 지난주 거를 어, 당첨 결과를 받게 됐는데요. 일 등 오십억, 이 등 오천팔백만 원이라는 돈이 어마어마무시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제발 제발, 아 이제 로또 일 등 오십억, 그래 그거를 대보자. 아니 이 등이라도 좀 대보자. 이젠 돼야 된다. 이젠 되었겠지 되었겠지 하는 부푼 마음과 부푼 꿈을 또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 어, 얘는 제구백삼십사 회차 로또 일 등 오십억, 로또 이 등 오천팔백만 원이라고 하는 부푼 희망과 그 꿈이 더 가득 차게 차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로또를 하면은 그날 맞추지 않고 그 다음 주 이 주가 지나서 맞춰보는 그런 희망을 더 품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추첨 당첨 결과 보고서를 봐왔지 말입니다. 아 제발 제발 아버지 아버지 제발 로또 일 등 오십억, 아니 로또 이 등 오천팔백만이라도 당첨 좀 되게 도와주세요 하면서 저는 제 구백삼십사 회차 로또 용지를 꺼내놓고 큐알코드를 찍었습니다. 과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아, 씨발 막 욕 나왔습니다. 이런 개새끼 로또 씨발놈아 욕이 나왔습니다. 아, 누굴 탓하고 누굴 욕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게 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나 혹은 저희 아버지한테도요. 욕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대신 제가 로또 십육 년을 하여 오고 있는 지금 이 와중에 욕할 거라고는 로또밖에 없겠더라고요. 제 운빨에 대해서, 어, 자책을 하고, 어, 저 스스로를, 어, 멸시하고 좀 화가 많이 났습니다. 아침 대바람부터 말이죠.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월의 끝자락이기도 하고 오늘은 또 할로윈 날이기도 하죠. 그냥 화가 나더라고요. 와, 지지난 수요일날 로또를 하고 오면서 로또 당첨 결과 구백삼십사 회차를 보면서 생각을 했거든요. 와, 오십억? 오, 오천만 원? 와, 막 세금 수수 다 떼고 대략 얼마 정도 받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서 부푼 꿈을 가지고서, 아, 이 돈이면은 컴퓨터도 새로 맞출 수 있는데, 이 돈이면은 쌍둥이 조카들하고 키즈 카페라는 데도 한번 가볼 텐데, 또 이 돈이면 엄마 모시고 제주도도 한번 가볼 텐데, 갈치조림, 갈치구이도 먹을 수 있을 텐데, 아, 이 돈이면 어느 한 마당 딸린 그림 같은 집에서 엄마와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텐데 라는 그런 부푼 꿈을 꾸고 구백삼십오 회차 로또를 하면서 집에 돌아왔던 적이 바로 엊그저께 같은데, 아, 여러분 저희 집에 웃을 일만 참 많이 있었던 거 아시죠? 구월, 시월 삼, 이십구일 여동생 생일이었고, 시월 삼십일 어제 쌍둥이 조카들 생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아, 구백삼십사 회차 당첨 결과 오, 일 등 오십억, 이 등 오천팔백만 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굳게 굳게 묻고 큐알코드를 찍었는데 또 이 멘트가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로또 당첨입니다가 아닌 아쉽게도 낙첨되었다라는 말을 듣자마자 허탈한 웃음과 함께 이런 쌍욕이 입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갈기갈기 이렇게 찢어버렸습니다. 로또 외길 인생 십육 년째인데 왜 로또 이 등 당첨자 잘 나온다는 그 로또방도 계속 갔었는데 왜 이렇게 안 될까라는 그런 자책과 좀 안타, 아쉬움과 시원섭섭한 마음이 계속 몸속으로 마음속으로 맴돌고 있더라고요.
제 기도와 바램 그리고 제 운빨이 정말 다한 걸까요? 아닙니다. 저는 그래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제구백삼십오 회차 로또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로또 일 등 당첨된다면 당연히 뜰 듯이 기쁘겠지만 로또 이 등 당첨이라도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는 오늘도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이라고 하는 제구백삼십오 회차 희망 고문을 어, 지금도 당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 년도 시월 삼십일일 과연 저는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 혹시 당첨되었을까요? 한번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로또 하셨습니까? 하시는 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거라곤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 당첨되라고 이렇게 행운의 부적, 돈 많이 들어온다는 이 부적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로또 구백삼십사 회차 일 등 오십칠억, 이 등 오천팔백만원. 어, 당첨은 되지 못했지만요. 그래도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로또 명당, 어, 로또 이 등 당첨자가 진짜 많이 나왔다는 그곳에서, 어, 로또를 하고 집에 미리 돌아왔습니다. 토요일이 아닌 지난 화요일인가 수요일쯤에 말이죠. 여러분 진짜예요. 여기 로또 당첨자 나온 거 보이시죠? 일 등보다도 이 등이 많아요. 지금은 마흔한 명인가 마흔 명까지 나왔던 것 같아요. 이건 예전 거고요. 보십시오. 크, 진짜 많이 나왔죠. 그리고 지난 십육 년 동안 제가 로또를 하면서, 어, 당첨됐던 그 안타까운 그 결과들의 결과물들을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새삼 되새겨 봅니다. 로또 업체를 통해서도 한 칠, 팔 년 했었어요. 음. 아, 오늘은 더 많이 속상하고 마음이 쓰리고 안타까운 건요. 여러분 아시죠? 이 일 등 오십억, 오십칠억이었습니다.
이거 세금 수수료 다 떼도 거의 한 삼십팔억이나 삼십오억 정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특히나 네 명 중에 한 명이 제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 등 오천팔백만 원. 예순여섯 명 중에서 그 한 명이 제가 아니라는 거. 하, 또 이렇게 아쉽게도, 아 근데 진짜 이 아쉽게도라는 말이 진짜 싫더라고요. 마치 가시처럼 통곳을 콕콕 찌르듯이 아프게 말입니다. 이 낙첨이란 말도 정말 정말 싫습니다. 아, 로또 외길 인생 십육 년, 과연 잘못된 거리로 걸어온 걸까요? 하, 후회하고 싶지도 않고 뒤돌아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계속 앞만 보고 달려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 여러분 아시죠? 로또 이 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나온다는 그곳, 그 로또방을 지난 화요일에서 수요일쯤 미리 갔다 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로또방에서 오늘, 어, 자녀분께서, 어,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결혼 축하한다는 말을 이렇게 말씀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울러 저는 어느덧 제구백삼십오 회차 마지막 희망, 로또 희망 고문을 당하면서 오늘 토요일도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 혹은 당첨되셔서 인생 역전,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은 그날의 일확천금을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구백삼십오 회차 로또 일 등 오십억의 주인공은 저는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로또 이 등 제구백삼십사 회차 오천팔백만 원의 주인공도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구백삼십오 회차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 당첨자의 주인공이 꼭 될 수 있다고 굳게 굳게 믿고 의심하지 않으며 희망을 품고서 희망 고문 앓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천이십 년도 시월 삼십일일 끝자락에서 로또 하셔서, 어, 로또 일 등, 로또 이 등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